우리 찬송가 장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눈을 열어주셔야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귀 들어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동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천지 창조 그 첫째 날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로 5절, 1장 1절로 5절, 1장 1절로 5절을 찾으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네, 창세기 그 천지 창조의 첫째 날 창세기 1장 1절로부터 5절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지 창조는 하나님께서 물론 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신 그 스토리이지만, 그러나 이것을 영적으로 또 보면 우리 인간을, 우리 심령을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태초에 했을 때 이 태초라는 말은 창세기 1장 1절에 그 시간을 나타내는 태초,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는 태초, 그다음에 시작을 나타내는 태초, 첫 열매를 나타내는 태초. 그래서 원어로는 베레시트라고 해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이것과 또 요한복음을 연결해서 우리가 보실 때 하나님의 그 태초와 하나님의 그 천지 창조와 그 천지 창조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빛으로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시작부터 있는 태초, 처음부터 있는 태초, 창조부터 있는 태초, 시초부터 있는 태초, 영원부터 있는 태초. 그래서 요한복음의 그 태초가 창세기의 태초보다 훨씬 더 오래된 그 정말 끝도 없는 그 태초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시간, 원어로는 ἐν ἀρχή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ἐν ἀρχή, 또 창세기의 태초는 베레시트. 그래서 요한복음의 그 태초가 훨씬 더 오래된 그 태초라는 거 여러분이 아시고, 이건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단어 하나하나에 너무나 깊은 뜻이, 너무나 여러 가지 그 뜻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랬는데 여기 하나님은 엘로힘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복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엘로힘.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함께 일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엘로힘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이 태초에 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랬는데 천지는 물론 이제 이 문자의 뜻을 보면은 하늘과 땅이죠. 하늘천 따지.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는데 요것에는 이 영적 의미는요. 하늘은 하늘 보좌, 하늘 보좌, 하나님, 하나님 보좌, 그죠? 그 영의 세계를 얘기하고 땅이라는 것은 구원받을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1장을 쭉 내려가다 보면은 그 땅에 막 식물들을 자라게 하고 또 바다에는 물고기를 두시고 하늘에는 나는 새를 만드시고 이게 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창조하셨다는 것, 이것은 원어로 바라라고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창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천지 창조는 바로 인간 창조요, 우리의 심령을 창조하는 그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천지 창조는 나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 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과 모든 자연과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은 것이 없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도 이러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사람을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래서 우리의 심령도 정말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완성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로부터 이 인간 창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 맨 끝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1장 1절로부터 벌써 인간 창조가 이 온 우주 만물 눈에 보이는 그 창조와 더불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세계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1장 2절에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은 그 땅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것은 우리의 심령에 이렇게 비추어 볼 때는 하나님이 없는 우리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이 없는 그 인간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땅은 사람을 뜻하고 땅이 혼돈하다는 것은 사람의 속 심령이 혼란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돈이라는 것은 어지럽다, 질서가 없다, 정신이 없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돈은 바로 말씀드린 대로 믿지 않는 자의 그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황폐한 채로 있다, 사막, 무가치한 것, 헛되이, 빈 장소, 형태가 없는 무, 헛된 것, 또 불모의 광야, 이러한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혼돈에는. 네, 그래서 우리의 심령도 이와 같이 황폐하고 텅 비고 허무하고, 네, 그러한 그 혼돈된 그 심령을 하나님께서 이제는 정돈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혼돈했다는 것은 인간의 심령이 황폐한 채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인간의 심령이 황폐한 채로 있었어요. 그런데 황폐한 채로 있지 않고 이게 잘 가꾸어져서 거민이 살 수 있는 그러한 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그 일반 가수 그 조성모가 불렀지만 원래 이거는 하덕규 그 목사님이 옛날에 가수 그 시절에 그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이런 노래를 지었는데 그게 바로 황폐한 그 자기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거할 곳 없네. 바람만 불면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그렇게 마음이 황폐하고 가시가 가득하고 그러한 마음속에 주님이 거할 수 없다는 그러한 노래입니다. 이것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인간의 심령이 혼돈했다는 것은 인간의 심령이 사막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사막은 메마른 곳이죠. 메마른 곳이 이제 아마존 그 밀림처럼 정말 무성하게 이렇게 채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찬양에 보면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이 찬양이 다 그 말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막에 정말 샘이 넘쳐 흐르고 꽃이 피어서 향내를 내는 그러한 심령으로 우리가 가꾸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간의 심령이 빈 장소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혼돈했다는 것은 인간의 심령이 텅 비었어요. 그러면 비었는데 그것에 주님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그렇죠? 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신 후에 내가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다. 네. 그 다음에 혼돈했다는 것은 인간의 심령이 형태가 없는 것과 같았다. 네, 형태가 없는 것에서 주님의 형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이 주님의 형상으로 빚으셨잖아요. 그래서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예, 이렇게 우리가 이런 찬양을 할 때 정말 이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그런 과정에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내가 그 사랑을 입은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가 찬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간의 심령이 혼돈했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무와 같다. 예, 그래서 무에서 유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는 없어도 주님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찬양을 하죠. 그러니까 나의 존재는 나는 없어도 주님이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지 이게 무에서 유로 이렇게 우리는 심령이 변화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혼돈했다는 것은 인간의 심령이 광야와 같았다는 것이다. 근데 광야가 이제 개발이 되고 광야는 참 황폐하고 막 그렇잖아요. 개발이 되어서 사람이 살만한 곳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해 보면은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예, 그렇게 노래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정말 내 심령이 살아나고 또 내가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이렇게 나갈 때 그 거칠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그랬죠. 그래서 공허라는 것은 아시는 그대로 비어있다, 텅 비었다, 예, 폐허가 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원어로는 보후라고 하는데 인간의 심령이 공허하다, 폐허와 같다, 텅 빈 것 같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인간의 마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랬는데 흑암의 그 원어는 쇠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뜻은 어두움, 불행, 파멸, 죽음, 무지, 슬픔, 사악, 밤, 불분명한 거 이런 것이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그랬는데 이 깊음이라는 것은 심연, 예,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 또 큰 더미로서의 깊음, 또 대양, 큰 바다, 또 깊은 곳, 지하의 물의 공급처, 물에 파도 치는 곳, 이와 같은 뜻이 있어요. 네. 그래서 태초의 인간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파도 치는 곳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태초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 가장 중요한 첫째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장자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가장 중요한 장소를 주셨어요. 우리의 영혼, 속사람이 거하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해서 주셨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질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첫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시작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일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렇게 천지 창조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의해서 지어질 때에 우리의 심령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게 된 것입니다. 네, 태초라는 것은 땅이 하늘을 마음에 담는 것이 태초다. 이것이 영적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마음에 믿는 것, 그래서 내 마음속에 하늘을 담는 거예요. 하나님을 담아 내 그릇에. 예, 그것이 바로 태초의 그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파도를 없앨까? 어떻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파도를 없앨까?
어떻게 참된 인간 창조가 이루어질 수 있는가, 이걸 볼 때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죠. 그래서 성령님이 오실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신은 성령이시죠. 그래서 이 태초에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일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오실 때 이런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파도를 없애고 참된 인간 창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호흡, 바람, 생명, 숨, 영, 이것이 다 이제 성령을 나타내는 말이죠. 호흡, 바람, 생명, 숨, 영. 이것을 우리가 먹으면 우리의 내면 안에서 그 영이 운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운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바람이 운행하십니다. 그 호흡이 운행하십니다. 예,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오늘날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와 같이 운행하시고 그 생명이 운행하시고 바람이 운행하시고 호흡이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신인 호흡, 생명, 영을 먹게 되면 우리의 내면 안에 알을 품고, 알은 뭐예요? 씨앗이죠. 생명이 나올 수 있는 그 씨앗이잖아요. 그 알을 품고 있는 것과 같아서 그 알이 깨어나면 부활 생명의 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성령을 우리가 호흡하고 그 생명을 호흡할 때 우리 내면에, 우리의 심령 안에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은 것입니다. 이 부활 생명의 씨앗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알이 깨어날 때 부활 생명의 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신이 내 안에서 운행하시면 첫째로 긴장하고 굳어있던 것이 풀려버립니다. 긴장하고 그냥 막 마음 조이고 이렇게 굳어있던 그것이 풀려버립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네, 그렇게 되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네, 두 번째로는 날개치며 올라가는 역사가 나타난다. 네, 긴장하고 굳어있던 것이 풀려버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내 영혼육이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내 영혼육이 이렇게 성령의 운행하심을 따라 우리의 영혼육도 이렇게 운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 영혼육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나의 영혼육이 내 영이 움직일 때, 예, 나의 혼이 따라 움직이고 내 육신도 함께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생명을 호흡하여 우리 삶에 부활 생명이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 안에 천지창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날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운행하셔서 그 생명을 우리가 호흡하면서 살 때 우리 삶에 부활 생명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 생명이 날마다 우리 안에 나타나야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천지 창조의 그 첫째 날 중에서 창세기 1장 1절과 1장 2절을 중심으로 천지 창조는 곧 우리의 심령 창조와 맞물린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빛과 어둠에 대해서, 낮과 밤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혼돈, 공허, 흑암의 깊음 가운데서 빛이 임하여 어떻게 우리의 심령이 채워져 가는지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통하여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